어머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누리숲 키트 3탄 여름철 건강과 안전 키트와 함께 읽는 북클럽 융합독서 시간입니다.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여름 건강과 안전부채 키트 만들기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구성품이 모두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두꺼운 표지 2장, 건강관리 설명이 있는 속지 3장, 또 나무막대 2개와 알록달록 과일 모양 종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양면 테이프가 있습니다. 7월 누리가정 주제는 여름철 건강과 안전입니다. 여름에 너무 차가운 것만 많이 먹으면 배탈이 난다고 다들 이야기해 주시죠? 그럴 땐 차가운 음식이 소화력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되지 못한 음식이 장까지 내려가면 배가 아플 수 있다고도 함께 알려주세요. 그리고 여름철에는 날씨가 덥고 습해서 다른 계절보다 세균이 더 잘 번식해요. 그래서 뜨거운 공간에 오래 놔둔 상한 음식을 먹으면 머리가 아프고 배도 아플 수 있다는 등의 여름철 건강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내 배를 아프게 만드는 세균이 뭐지? 라는 질문과 함께 아이들의 호기심을 깨워주고 북클럽 활용과 책 이야기를 들려주며 자연스럽게 융합독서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중 웅진 북클럽의 첫 생활 그림책 배꼽손을 한번 볼게요. 눈 비빌 때 우리 건이 눈에 세균이 쏙, 엄마 몰래 코 닦을 때 콧속으로 쏙, 손을 씻지 않고 먹으면 입속으로 쏙, 우리 건이 몸속으로 세균이 쏙 쏙쏙 들어가요 라며 이야기해주면 좋겠죠? 요즘 같은 시기에 너무 중요한 거죠? 이 책에서는 올바르게 손 씻는 방법도 알려줘요. 볼까요? 부걱부걱 비누 거품 내고 손바닥, 손등, 손등 사이사이, 손톱 밑도 싹싹싹 씻고 물로 쏴쏴, 그 다음 수건으로 톡톡톡까지 책을 읽으며 이야기로 알려주니 습관 들이기도 참 쉽죠. 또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름철에는 음식을 먹을 때도 식중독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는데요. 어머님들 모두 아시겠지만 육류와 어패류는 특히 조리 도구까지 분리해서 사용해주면 좋고 습한 곳에 그냥 두는 것보다는 햇빛에 소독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냉방병에 걸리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엄마들은 차로 이동을 하거나 냉방이 과한 실내를 갔을 때 얇은 가디건이나 담요 등을 덮어 아이들 체온을 유지해주고 있는 거죠. 반대로 강렬한 태양은 너무 오래 쬐면 온열 질환도 앓을 수 있기 때문에 무더운 여름에 건강을 지키려 많은 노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럴수록 여름에는 수분을 많이 섭취해주고 제철 과일도 많이 먹어서 비타민C를 확보해주는 게 좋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철 과일이 듬뿍 올라간 팥빙수 모양의 안전부채 만들기를 준비했습니다. 만들기 시작 전에 우선 뒷면 표지를 꾸민 과일들에 대해서 살짝 살펴볼게요. 여기 스티커에 보이는 딸기가 새콤달콤 먹음직스러운 딸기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나나 로켓의 딸기밭에 누가 올까입니다. 지렁이가 쓱쓱 싹싹 땅 밑을 지나가며 구멍도 만들어주고 똥도 누고 딸기 잎을 갉아먹는 진딧물을 무당벌레가 잡아주는 등 여러 친구들의 도움이 있어야 탐스러운 딸기가 열려요. 여름철 대표 과일 중 하나인 수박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이 책은 땅친구 물친구의 수박이 커졌어입니다. 책을 보면 수박 씨앗에서 잎이 나고 덩굴이 땅을 기며 뻗어나가는 모습을 볼 수도 있고요. 이렇게 노란 꽃이 피고 벌이 찾아와 수정을 도와주며 꽃이 진 자리에 작은 수박이 자리 잡고 점점 커 이렇게 먹음직스러운 수박이 되지요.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기네요. 이러한 딸기와 수박은 과연 과일일까요? 채소일까요? 자, 아이들의 궁금증 해결을 위해 이번에 호기심 백바퀴의 열매와 채소를 한번 볼까요? 자, 사실 과일이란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무를 가꾸어서 얻는 열매를 과일이라고 한대요. 그렇기 때문에 딸기와 수박 그리고 토마토와 같은 친구들은 과일이 아니라 열매를 먹는 채소랍니다. 이렇게 새로운 지식을 쌓는 책 읽기를 했다면 본격적인 독후 활동, 오늘의 키트 만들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 개의 겉지 중에 노란색이 인쇄된 부분이 있는 겉지 보이시죠? 이 부분에 양면 테이프로 나무 막대를 하나 붙일 거예요. 자, 같이 첨부되어 있는 양면 테이프를 하나 뜯어서 여기 노란색 부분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나무 막대를 이 부분에 살짝 붙여주시면 됩니다. 쉽죠? 자, 그리고 남아있는 여름철 건강관리 북아트라고 쓰여진 겉지는 접는 선에 따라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접는 사이에 속지가 들어가서 책처럼 보여져야 하기 때문에 조금 빳빳해요. 자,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 다음엔 이 겉지를 뒤집어서 안쪽에 한 번 더 양면 테이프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면 테이프를 빈 공간에 붙였다면 아까 막대를 붙인 종이에 빈 공간에 합쳐주세요. 자, 꼭꼭꼭 눌러서 합쳐주시고, 네, 안쪽에도 막대를 하나 붙일 거예요. 자, 양면 테이프를 하나 더 떼어서 막대 두 개가 합쳐질 수 있도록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 벌써 뭔가 이제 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책처럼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부채의 겉표면이 만들어지면 여기 안에 속지 세 장을 순서대로 풀로 붙여줄 겁니다. 자, 접이선을 따라 모두 글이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접고 하얀 면끼리 붙여주면 책처럼 보일 수 있겠죠? 자, 가장 먼저 붙여야 될 것은 여기 여름철 건강관리라고 쓰여 있는 이 종이부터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반 접은 부분에 위쪽에 풀칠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막대의 위쪽 부분에 이 표지를 붙일 거예요. 자, 이렇게 여름철 건강관리 첫 페이지가 붙여진 다음에는 한번 접어주세요. 그리고 요 빈 공간에다가도 풀칠을 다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는 어떤 순서의 종이가 붙여져야 될까요? 네, 맞아요. 2번 냉방병이라고 쓰여 있는 종이를 빈 공간에 맞대어서 잘 붙여주세요. 마지막에 마무리로 한 번만 더 풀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따라하고 계시죠? 자, 이렇게 다 붙여지면은 막대를 움직였다. 이렇게 안에 많은 정보들이 들어있는 예쁜 부채 모양의 팥빙수가 되었네요. 자, 마지막으로 인쇄된 과일과 팥 그리고 과자들을 뜯어서 양면 테이프로 여기 위에 팥빙수를 꾸며주시면 돼요. 양면 테이프를 활용해 주시면 되는데 손으로도 쉽게 찢어지니까 조금씩 떼어서 붙이면 됩니다. <laughs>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멋진 부채가 완성이 됐죠? 예쁜 이렇게 부채로도 사용할 수 있으니 아이와 캠핑 가거나 나들이 가실 때 들고 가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어머님들께 드리는 또 한 가지의 정보. 여름철 안전과 건강은 사실 초등학교 1학년 여름 교과에서도 다루고 있으니 수업 시간에 주제학습이 끝난 후 교실을 꾸밀 때도 우리 아이는 이 경험을 기억하며 더 즐겁게 참여할 수 있겠죠? 누리숲 키트 세 번째 시간, 북클럽 맘과 함께 여름철 건강관리와 안전키트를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북클럽 매니아 그리고 북클럽 맘님들 모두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북클럽 매니아 그리고 북클럽 맘님, 그럼 다음 누리숲 키트 시간에 만나요. 붙었어. 네. 네.